Let's go! 안녕하세요. 타오판의 최고 마신 고구마신입니다. 오늘은 타오판 나온지 뭐 한 1, 2주 되고 있는데 이 게임에 대한 뭐 일주일 동안 해보면서 좀 제가 생각하기에 일단 저는 요즘 너무 재밌어. 그만 그만하고 뭐 현질 유도하고 그런 게임들 많은데 특히 국산 게임들이 너무 뻔하죠. 천편일률적인데 이 중국 게임인데 원신의 짭이라는 짭신이라는 별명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원신보다 좋은 점도 있어요. 원신도 참 재밌게 했는데 저는 이게 원신보다 더 재밌더라고요. 첫째, 혜자스럽습니다. 혜택이 너무 많아. 무기를 뽑기를 하는데 무과금도 할 수 있어요. 이 뽑기가 어떤 거냐면 거기 들어가서 주문이 있거든요. 주문 들어가면 이렇게 뽑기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골드코어로 주문하는 게 있고, 이 골드코어로 19개 있죠. 엄청 많이 모아서 저는 이미 한 바퀴 돌았고 80개 뽑고 또 19개 있는 거예요. 또 모아서 한꺼번에 할 거고, 블랙코어는 진짜 한 2, 300, 200개는 한 것 같아. 그리고 나서 지금 69개 있죠. 또 70개, 90개 모으면 또 한꺼번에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근데 저는 이거 SSR 80번 뽑을 동안에 SSR을 4개인가? 이렇게 뽑았어요. 확정 포함해서 4개인가? 뽑기 확률도 좋다. 골드코어, 블랙코어, 레드코어가 있는데 블랙코어에서도 SSR이 나온다. 저는 2번 먹었습니다. 그런 점이 있다. 그 다음 뽑기 실패해도 포인트가 누적되어서 SSR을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 상점에서 사용해서. 또한 천장 효율도 타 게임에 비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포인트 누적이 뭐냐면 또 이거 상점 들어가면 여기 이제 여기서는 흑수종으로 레드코어를 바꿔야 돼요. 다른 거 손대지 마시오. 레드코어 아니면 물약 한 번. 물약 하루에 4번인데 처음에는 50개인데 그 다음 100개, 150개, 200개. 상점, 타워 상점 들어가서 무기 상점에 들어가면 요거 보이죠? 이걸 SSR을 한 번 더 받을 수 있어요. 이 뽑기 실패에서도 요게 쌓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 120개를. 저는 지금 일단 모아두고 있어요. 그렇게 이런 칩셋 같은 것도 모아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이 혜자스럽다는 거죠. 무과금도 게임만 열심히 즐기면 따라갈 수 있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무료 재화로 상점에서 다양한 것들을 타오판은 종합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원신하고 똑같은 오픈 월드 게임이 그게 메인인데, 하나의 축인데 정말 생각지도 못하는 다양한 게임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단 인형 뽑기도 있고 축구하기, 뒤집기 이런 것도 있어요. 일단은 뭐냐면 이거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챌린지 능력 훈련 있죠. 여기에 들어가면 요런 하루에 한 번씩 할 수 있는 요런 날아다니는 게임, 이 매일마다 조금 바뀌어요. 이거 민첩성 게임, 이런 게임, 슈팅 게임, 요런 뒤집기 게임, 이렇게 이거 이런 것도 있고, 요거는 서핑을 즐기는 인형 뽑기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하루에 3번 할 수 있는데 이 플레이를 하면 뽑기를 3번 할 수 있어요. 이러면 요거 괜찮네. 자, 가서 이게 캐릭터 각성하는데 좋습니다. 잡았죠? 오케이, 잡았어. 이거 하루에 3번 할 수 있어요. 나 첫날에 모르고 한 번만 했어. 요래 끝난 줄 알았지. 근데 또 게임 클리어 끝난 줄 알았어요. 근데 또 할 수 있어요.
산책은 바닷가가 좋아.
이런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 날씨, 그림체도 의외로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저는 그림체 별로 안 좋았거든요. 안 좋아했거든. 원신에 비하면 좀 그림체가 좀 딱딱하다고 해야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림체가 나쁘지 않아. 괜찮아요. 이 날씨 하루에 이거 시간대도 자주 바뀌어서 밤, 낮 되면 정말 예뻐요. 노을 예쁘죠. 요런 서핑을 즐기게 해줬어요. 그 다음에 1일 퀘스트가 거의 없습니다. 이게 저는 또 좋은 장점이에요. 다른 게임들은 1일 퀘스트 때문에 보상은 좋지만 노가다 하는 느낌도 있고 억지로 게임하는 그런 기분인데, 타오판은 1일 퀘스트가 거의 없어요. 있긴 있지만 그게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고 그런 거거든요. 거의 없다. 아까 뽑기라든지 1일 퀘스트가 그 대신 주간 퀘스트가 있어요.
산책은 바닷가가 좋아.
이거 어디 하면 요거 들어가서 여기 요거 들어가서 매주 퀘스트가 있어요. 출석하고 미아이 키친 요런 거 활력 포인트 쓰고 요거 금방 해. 일주일 동안. 미아이 키친 요거 시식 하루에 먹는 거거든요. 요거도 괜찮아요. 버프도 주고. 그 다음에 오늘의 수배 요거 하면 또 보상 이렇게 받아요. 획득. 이거 획득 안 하고 그냥 가면 안 돼. 이 추적하면 이렇게 떠요. 지도상에.
이렇게 뜨죠. 요렇게 요거 잡으면 돼. 요거도 이제 전송해가지고 가까운 곳 요런 데 있죠. 전송하는데 여기도 전송 가능하거든. 요런 데 먼저 가서 활성화를 시켜야 돼요. 활성화를 시키고 전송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런 거 보이죠? 오늘의 이제 훈련하는 거, 이거도 1일 퀘스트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원신하고 다른 점이 요 바로 바이크를 탈 수 있어. 저는 이 바이크가 좋아요. 바이크 종류도 많은데 바이크도 종류가 있어요. 일단 저는 두 개밖에 없는데 핑크색 오토바이보다는 저는 얘가 더 편하더라고. 오토바이는 꺾는데 불편해. <laughs> 멋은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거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 에너지 기어, 요게 또 달라요. 에너지 기어가 서브 무기인데 요런 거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PVP나 아니면 필드 보스 몹 잡는데 좋습니다. 이거 특징 10초 동안 안 보이는 거 요런 거 있고, 이 로보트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저는 모험 중에는 필드에서 돌 때는 요거 두 개로 이렇게 합니다. 세팅을 배치를 세 가지 버전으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는 싸울 때는 요거, 일단 여행할 때는 요거, 요거는 이제 번갈아 가면서 서핑 하나하나 요거인데 요거는 굳이 잘 안 쓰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쓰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먼저 미사일 나오죠. 이렇게 그 다음에 로보트를 제가 또 소환해 드리고 소환할게요. 로봇 등장. 이거는 이제 기관총 쏘는 가자 가자 가자. 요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로봇은 이만 됐으니까 빨리 끝. 원신과 비교하면 저는 원신 처음 오픈할 때도 있습니다. 제 영상들 원신 공략 그런 것도 있거든요. 일단 원신도 갓게임이야.
근데 제가 해보니까 타오판, 타워오브판타지 요거도 갓게임인. 원신은 매력이 그래픽이 참 좋았어. 참 파스텔톤 같은 그림 같은 느낌이었다면 게임도 재밌고, 근데 타오판은 원신에 비해서 그래픽이 조금 아쉽지만 요거는 애니메이션 같은 그래픽이에요. 요건 애니메이션 같은 그래픽 괜찮았어요. 처음 저 예고 있을 때 사전 등록 기간 때 그래픽 보고는 좀 실망을 했는데 게임 해보니까 그래픽 괜찮은 것 같아. 캐릭터들도 다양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장점이 뭐냐면 요거는 자기 메인 캐릭터들이 있어요. 레플리카가 일단 무기인데, 이 메릴은 대검, 얼음 대검, 세미아는 번개곤총, 쯔바사는 얼음 화살, 시로는 아까 그거 룬, 그 다음에 지팡이, 얼음 지팡이, 네메시스는 전기, 얘는 힐러 같은 존재예요.
날 선택할 줄 알고 있었다니까. 어디 가는데? 나도 데려갈 거지? 언제까지 쳐다보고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이거까지가 SR이고 요거는 SR이에요. 얘네들은 SR.
새로운 여행을 야전 병원 내 활약 기대 도와줄까?
SR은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돼요. SSR을 뽑아야 돼.
돈 가져왔어?
대기하고 있을게.
그런데 저의 기본 캐릭터가 있어요. 시로. 이걸 해제를 하면 얘 제가 처음 만들었던 코스튬 캐릭터예요. 예쁘게 잘 만들었죠. 예쁘게 잘 만들었는데 나는 시로가 좋더라.
언제까지 쳐다보고 있을 거야?
고양이거든. 고양이에요, 고양이. 그래서 저는 이걸 씁니다.
별로 즐겁지 않거든.
이렇게 중간중간 야옹 거리기도 하고. 타오판은, 원신은 파스텔 톤의 그림체라면 타오판은 애니메이션 같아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오판이 원신에 비해서 불편했던 요소들을 전부 다 무료로 할 수 있어요. 바이크라든지 제가 썼던 거 바이크 그냥 빨리 이동할 수 있는, 원신에는 욕이 없거든. 그냥 체력 쓰면서 뛰어가야 돼. 그냥 좀 쓰면 스태미너를 써버리면 걸어가야 되고, 근데 얘는 바이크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비행체를 언제든 쓸 수 있어요. 그게 강점이에요. 그냥 날아다닐 수 있어. 날아다닐 수 있는 거 요거 지금 이거죠. 날아다닐 수 있고, 그 다음 또 하나 제가 에너지가 있는 거 요거 착 날라, 요런 걸 쓸 수 있다는 거. 날씨 좋네. 야, 요거도 그림체도 좋고 날씨도 좋고.
괜찮죠? 그래픽 괜찮아요. 저는 일단 배경 그래픽은 일단 원신이 좋은데 이거 캐릭터 그래픽은 괜찮은 것 같아요. PVP가 박진감이 넘쳐요. 이거 뭐 하루에 퀘스트 다 하고 할 거 없으면 PVP 하면 되는데 이거 괜찮습니다. 그 다음 포만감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캐릭터들에게 포만감을 주면 자동으로 HP가 채워집니다. 근데 여러모로 게임 유저가 편의사양이 많다는 게 타오판의 최대 장점인 거예요. 왜냐면 요거 밑에 있는 거 있지, 요걸 눌러주면 캐릭터에 가보면 이 포만감이 있죠. 지금 저는 74%거든요. 옆에 물음표 보면 포만감이 1에 3이면 2초에 2% 상승하고 60까지는 2초에 3.5%, 61부터 100%까지는 5% 정도 자동으로 회복해 줍니다. 그 다음에 포만감이 1포인트씩 감소하는 거죠. 이렇게 포만감을 주는 게 뭐냐면, 포만감 이렇게 누르면 요거 음식들 제가 필드 돌아가지고 수집을 하잖아요. 그런 게 얘가 포만감이 10이에요. 그럼 요거 딱 먹어주면 바로 84 되잖아요. 또 하나 더 하면 94 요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94 채워놓으면 식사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알아서 제가 한번 떨어져 볼까요? 툭! 그럼 피가 쭉 깎이거든. 근데 하다 보면 피가 차요. 알아서. 그럼 요거 이제 잡으면 고기 먹을 수 있어요. 피 차죠? 피 차는 거 보이십니까? 이렇게 피가 찹니다. 쭉쭉 차죠? 차는 게 보이죠? 요렇고. 그냥 게임 스토리가 제한적이에요. 이거 무리해서 하루에 다 스토리를 밀 수 없습니다. 메인 퀘스트를 스토리를 하면 하루 지나든가 아니면 이틀 지나야지 메인 스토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괜찮아. 게임 폐인을 안 만들 수 있어. 그 다음에 내가 누구보다 뒤떨어지고 있다는 불안감을 가질 필요 없죠. 다 똑같은 그 상황이니까. 다른 사람도 퀘스트를 하루에 다 밀 수 없어. 그냥 레벨 제한이 있어요. 하루에 올릴 수 있는 레벨 제한이 있어요. 다채로운 만큼 의외로 복잡한 구석이 있어요. 그 다음 그렇지만 뭐 정확한 알림을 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손실된 보상은 우편으로 꼬박꼬박 돌려줘요. 그 다음 상점이 여러 개라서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해보니까 이제 좀 알겠는데 이게 뭐가 많죠? 이게 뭐가 많아. 요거는 이제 퀘스트, 매주 퀘스트인데 퀘스트 상점이 있어요. 요거는
산책은 바닷가가 좋아.
이거 뭐시, 저는 구입한 거 요거 1200원짜리 하고 월간권 요런 구입했고, 그 다음 또 상점이 또 하나 더 있어. 여기 들어가면 타워 상점이라고 있는데, 여기 보면 이런 거 요런 거 다채롭게 요런 것도 있고, 또 하면 주문이라고 또 있어. 요거는 이제 뽑기 요런 게 있고, 또 뭐가 많아. 혜택이 뭐야? 아, 요거네. 요 혜택에 보면 또 이거 각자 뭐가 많아요. 이런 거. 이게 뭔데? 아, 요러고 새로 나왔네? 보상이 많아가지고 혜자스럽다는 거죠. 레벨 패키지 수료. 45렙 되면 비성장 요소 및 GSC라는 게 있는데, 저의 레벨 사항을 보려면 레플리카 캐릭터 들어가면 저의 레벨이 있고 GS가 있죠. 요게 저의 그 능력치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제가 12,600이죠. 이게 무기를 이거 성장시키는 개조를 한다든지 칩셋을 업글을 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저게 높아지거든요. 그러면 유적 같은데 이걸 하면 유적이 이게 보면 C3를 가볼까요? 그러면 이게 GS 29,000일 때 추천하는 거죠. 요런 게 없죠. 두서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 사이트가 두 개 있어요. 이 네이버 카페도 있고, 예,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네이버 카페인데 네이버 카페도 있고 또 하나가 뭐냐면 타워오브판타지 이렇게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여기 있어요. 공식 사이트 이런 게 있는데 공식 라운지 요거 들어가면 여기 또 있어. 이걸 왜 이렇게 했는지 몰라도 여기도 공략 있죠. 이거 카페도 있고 요거도 있어요. 따로 따로 있어. 와, 놀랬다 씨. 챔피언스 리그 챌린지에 여기 들어가면 참여 한 매칭 있어요. 게임의 사소한 예능 하나 보여드릴게요. 뭐부터 타지? 일단은 청룡열차 먼저 타볼까요? 회전목마 탈까? <laughs> 회전목마를 탈 수 있습니다. 왜? 돌아 돌아. Let's go. 회전목마도 탈 수 있고, 탔다가 이제 또 나가면 이제 우리 청룡열차 타러 갈까? 안 왔나? 아, 왔네 왔네. 앞자리 탑승. 자, 앞자리 탑승했죠. 재밌어. <laughs> 요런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같이 탈까요? 요런 재미가 있어요. 가끔씩. 그 다음에 그거 대관람차도 탈 수 있습니다. 가자! Let's go! Let's go. 앞에서 요렇게 앞에서 요렇게. 우! <laughs> 이렇게 두 바퀴 돌아. 오, 재밌어요 이거. 아, 비 오네. 비 오는 날 또 대관람차 타면 스릴 있지. 이 게임 잘 만들었어. 이 두 바퀴 돌아요. 두 바퀴 돌고. 우후. 일단 요런 다양한 재미들이 있다. 그걸 알려드립니다. 이상 고구마신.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꾹!